안녕 친구들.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센 약, 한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코를 막고 먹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번엔 코 안 막고 엄청 많은 요만큼을 먹어보도록 할 건데, 제가 코 막고 다 한 번에 원샷 할까요? 아니면 못 할까요? 원샷 할 것 같아요?
네.
여기 있는 건 물이고요. 이건 한약이에요. 한약이 왜 더 적냐고요? 왜냐하면 한약은 원래 양이 정해진 만큼이거든요. 그쵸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 모금 먹고 목 말랐거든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먹어. 아, 빨리 먹어.
먹을게요.
오.